안녕하세요. 제1대 현역가왕 가수 전유진입니다. 제26회 사회복지의 날 제2회 경주 희망복지박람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지금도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에 선한 영향력이 흘러가도록 사랑과 헌신으로 아낌없이 지원하시는 모든 분들을 제가 응원하겠습니다. 그리고 특별히 제가 중학교 때부터 찾아가서 봉사했던 또 사회복지법인 예티 쉼터에도 큰 응원을 보냅니다. 각 기관의 언니 오빠들의 티 없이 맑은 모습과 또 늘 수고해주시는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의 미소를 늘 잊을 수가 없는데요. 사회복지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분들과 또 기관의 노고가 많으시겠지만 저 전유진이 응원하고 있으니 저와 함께 힘내시고 경주 에이펙 성공적인 개최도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 하세요!
당신만을 기다리며 살아갈 테야, 살아갈 테야, 살아갈 테야. 그대여 당신만.